지난 8월 5일 파주 스피드파크에서는 아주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바로 5시간 내구레이스 행사가 열렸습니다. 총 30개 팀의 100여 명의 선수가 참가한 요 근래 보기 드문 뜻깊은 행사였습니다. 한국을 자주 방문하는 오노 선수가 트랜스폰더 계측기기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이번 5시간 내구레이스에는 일본에서 3팀 11명의 선수가 참가해 국제대회의 면모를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또한 바투스 레이싱의 패트릭 제임스 피터 같은 외국 선수들도 함께 참여를 했습니다. 이날 5시간 내구레이스 행사가 열리던 파주 스피드파크의 온도는 그야말로 찜통더위였습니다. 36도를 기록하는 한낮의 기온에서 선수들은 숨이 턱턱 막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많은 열정을 불태웠습니다. 이제 선수들이 연습 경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억하는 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더위였습니다. 이날 대회에서는 온도가 너무 덥기 때문에 머신 트러블도 많이 났는데요. 캘리퍼가 열받아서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연습 주행이 끝나고 분주하게 레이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너무 더우니까 미니 풀장을 갖고 와서 아이들 물놀이를 시키고 있는 장면이네요.
오늘 날씨도 매우 좋고, 예, 숨도 잘 쉬어지는 날씨네요.
今回は2回目のこんだけ日本人もいっぱいいて、韓国人もいっぱいいて、本当に楽しいレースにしたいと思ってます。ぜひとも皆さんで楽しみましょう。ファイティング。英語は喋る。英語喋れないから、英語。
일본의 모토요시 트윈즈 옐로우컨 팀의 모습입니다. 모토요시 트윈즈 옐로우컨 팀은 SYM의 티투스로 출전을 했는데요. 깜찍한 리사와 카오리 선수는 자매지간이라고 합니다. 드디어 5시간 내구레이스에 출전하기 위해 선수들이 서킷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5시간 내구레이스가 시작이 됐습니다. 선수들은 주최 측에서 준비한 물을 한 병씩 마시고 자신의 바이크로 달려가서 시동을 걸고 안전장비를 착용한 후 출발하게 됩니다. 선수들이 분주하게 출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준비가 먼저 된 선수들부터 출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출발을 도와주는 메카닉들과 동료 선수들이 출발을 도와주고 준비가 된 선수들부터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한낮에 기온이 36도를 넘나들고 있는 이 무더운 날씨에 슈트와 헬멧, 부츠를 신고 라이딩을 한다는 것 자체가 크나큰 고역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마침 한 선수가 제 앞에서 바로 넘어졌는데 약간 부상을 입은 것 같습니다. 서킷에 걸쳐있기 때문에 제가 일단 카메라를 놓고 바이크부터 안전지대로 옮기고 있습니다. 선수가 상당히 고통스러워 보이는데요. 5시간 내구레이스 경기위원장 김준태 위원장이 와서 선수의 상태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약간 충격을 받은 모습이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많은 큰 부상은 아니었습니다. 약간 입가에 출혈이 있었는데요. 큰 부상은 아니었습니다.
문태산 선수를 둘러싸고 있는 이 아가씨들은 뭐죠?
네, 산이 오빠요. 태산 오빠요.
저 중에 한 명이 문태산 선수의 애인이라고 합니다. 아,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봅니다.
아, 진짜 내구레이스 짱. 너무 재밌어. <laughs> 이런 게 진짜 레이스 아니겠어요? <laughs> 시원하게 한 잔.
이번 내구레이스에서는 반드시 한번 타이어를 교체해야 하는 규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어를 좀 교체하고 있네요. 지금 선수들이 40분 정도를 주행하고서 피트인해서 다른 선수와 교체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5시간을 계속 로테이션을 하면서 주행을 하게 됩니다. 이 날씨에 말이 40분이지 참 이거 사람이 할 짓이 못 되는데요. 실제로 슈트를 입고 헬멧을 쓰고 라이딩을 했을 때 체온은 50도를 넘어가겠죠. 저 아스팔트의 지면 온도가 55도가 넘어갔었으니까 말이죠. 정말 선수들 대단합니다. 이번 경기는 오픈전과 통합전으로 나뉘어서 진행됐습니다. 통합전에는 12인치 휠, 그리고 17인치 휠 혼주를 했고요. 125cc 이하의 머신들로 참가 차량들을 제한했습니다. 그리고 250cc 이하의 오픈전은 총 18개 팀이 참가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선수들의 체력이 점점 바닥나고 있습니다. 대부분 선수들이 지금쯤 한 번 로테이션을 했고요. 다른 선수들 교체해서 주행을 하고 있고, 시간이 흐를수록 전도하는 선수들이 많아지게 됐습니다. 또한 머신 트러블도 조금 조금씩 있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글거리는 태양 밑에서 아스팔트에 아지랑이가 끊임없이 올라오는 가운데 내구레이스가 진행됐습니다. 정말 얼마나 더울까요? 사실 저는 저게 무슨 미친 짓이냐라는 생각을 했지만 그러면서도 한편으로 내년에 한번 나가볼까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습니까? 정말 라이더들의 인내심과 체력의 한계를 테스트하는 내구레이스. 레이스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저게 땡패터에서 뭐 하는 짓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일단 한번 타보십시오. 공도주행에서는 절대로 느낄 수 없는 진정한 짜릿함이 서킷 안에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정말 생명의 위협을 느꼈어요. 타는데 시야가 없어졌었어요. 예, 정신력으로 버틴 못 탔어요.
너무 더워서.
예.
도대체 무슨 복을 받아서 문태산 선수는 저런 특권을 누리는 거죠?
레드불 맛있어요.
한쪽에서는 미녀들과 물놀이를 하고 있을 때 선수들은 또 열심히 달리고 있었습니다. 아, 저기 또 한 대 retire한 바이크가 보이네요. 총 33대의 머신이 한 대 뒤엉켜 달리기 때문에 사실상 오버페이스를 하면 굉장히 큰 데미지를 입을 수 있습니다. 아, 이 직선주로에서 한 선수가 전도했습니다. 아, 다행히도 전도하자마자 바로 피트 쪽으로 피시를 했습니다. 이 선수 또한 큰 부상은 아니었습니다. 머신의 배기량 자체가 그다지 높지 않기 때문에 전도를 한다고 하더라도 안전장비만 충분히 하면 큰 부상을 입지는 않습니다. 2시간 반이 흘러가고 있는 시점인데요. 뭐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뭐 여기서 넘어지고 저기서 깔고 뭐 장난 아닌데요. 실제로 여기 와서 보셨던 분들은 너무너무 재밌었을 텐데, 아, 안타깝습니다. 저만 이 재밌는 걸 봐서. 뭐 난리도 아닙니다. 여기서 뭐 갑자기 뭐 부딪히고 저기서 갑자기 부딪히고. 하지만 선수들이 이렇게 더움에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열정적으로 라이딩에 임했습니다. 사실 내구레이스는 그다지 큰 배틀의 문제가 아니라 팀워크가 얼마만큼 잘 맞느냐가 중요합니다. 아, 지금 BS팀의 윤승용 선수가 지나갔고요. 레드불의 협찬을 받은 머신으로 지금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4시간 반 동안 선두 자리를 지켰던 팀은 BS팀이었습니다. 레드불이 협찬한 MR125 머신을 타고 출전했으나 4시간 30분까지 1위로 달리다가 30분을 넘기지 못하고 전륜 브레이크의 트러블로 retire하고 말았습니다. 얼마나 아쉬울까요?
暑いです。今のところまあ耐久なんで、やっぱり転んだり、トラブルないように、まあペース安定していけば、最後順位がちょっと上がるかな。うん。ずーっとペースを崩さず走ります。あと走ってる時は全然暑くもないし、疲れてもないし、全然大丈夫ですね。頑張ります。ファイティー。
일본 옐로우컨의 여성 선수가 pit in 했습니다. 다른 레이서와 교체를 해서 다른 레이서를 출발하네요. 40분 정도 주행을 하면 너무너무 힘들기 때문에 헬멧을 벗을 힘조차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주변 동료들이 헬멧과 안전장비를 좀 해체하고 있네요. 아, 결국에 BS팀 retire를 하네요. 아, 왕년에 서킷을 붐볐던 최유한의 선수가 아들과 함께 서킷을 찾았네요.
네, 여기 삼촌 안녕하세요. 안녕. 후이해줘.
이제 많이 늙었네. 드디어 5시간 내구레이스를 모두 끝내고 선수들이 pit in 하고 있습니다. 뭐 순위를 떠나서 진정으로 사력을 다해 달린 레이서들에게 격려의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사실 내구레이스는 자신의 한계를 측정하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순위를 떠나서 너무너무 이 선수들의 열정이 부럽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대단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챔피언입니다. 통합전 NRF팀의 머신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NRF팀은 NSF100 machine을 가지고 5시간 44초 만에 295바퀴를 돌았고요. 정말 대단합니다. 다시 한번 NRF팀 축하드립니다. 이제 모든 경기가 끝나고 시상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누가 몇 바퀴를 돌고 누가 1등을 했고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이겠습니까? 모두 함께 서킷을 달리고 코너에서 자웅을 가리고 그랬었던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아름다운 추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무한열정을 가지고 5시간 내구레이스에 임했던 모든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5시간 내구레이스 오픈전에는 매지컬 레이싱 팀이 1위를 차지했습니다. 무려 316바퀴를 돌았습니다. 베스트 랩은 51초 994의 기록이었고요. 2위는 DK 레이싱 팀이 315바퀴를, 그리고 모토제로나인 팀이 305바퀴를 주행했습니다. 참고로 매지컬 레이싱에는 게라모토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 코카콜라 8시간 스즈카 내구 레이스에서 8위를 했던 경력이 있는 그런 수준 높은 선수도 참가했다고 하네요. 저도 내년에 한번 나가볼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현승만이었습니다.